안녕하세요. 전 경찰 면접위원 이노겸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드린 바와 같이 이번에는 디지털 성범죄 범위와 종합대책 이라는 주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분량이 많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진행하는데, 분량이 많은 이유는 그만큼 정부에서 이번 대책을 심도 있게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서 만들었다. 고뇌 산물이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분량이 많습니다. 다섯 가지 대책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크게 카테고리는 다섯 개입니다. 처벌의 실효성을 강화하는 방안, 보호 대책, 수요 차단 및 인식 개선 대책, 피해자를 지원하는 대책, 인터넷 사업자의 책임을 강화하는 대책 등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처벌의 실효성이 강화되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성착취물 또는 성영상물을 불법으로 촬영하거나 유포하는 사람의 처벌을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에 대해서는 징역형만 있도록 법을 개정하도록 할 겁니다. 자, 기존에는 불법 촬영하거나 유포한 사람에 대해서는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얼마 이하 벌금 또는 칠 년 이하 징역 또는 얼마 이하 벌금이 되어 있었는데, 일반 촬영 유포자는 오 년이고 상업적 목적, 돈을 벌 목적인 경우는 칠 년 이하 징역 또는 벌금인데, 이번에는 벌금형을 다 없애고 오로지 징역형만 있다. 지금 성영상물 불법 촬영하거나 유포하면 무조건 교도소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상정보를 의무적으로 등록하도록 변경됐고, 또 경찰의 보안 처분을 받도록 되었으며, 성범죄물을 제작한 자는 공소시효가 폐지됩니다. 죽을 때까지 도망다녀야 되는 거죠. 참 괴로울 겁니다. 함부로 만들 생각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무음 촬영 앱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자, 몰카 범죄는 주로 이게 휴대폰에서 무음 촬영 앱을 쓰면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몰카 촬영이 가능한데, 이제 그걸 사용하는 것을 금지시키고, 또 드론을 사용해서 어떤 영상을 촬영할 때는 반드시 국토부 허가를 받게 되는데, 국토부 허가를 받을 때 타인의 어떤 성영상물을 어, 드론으로 촬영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의무적으로 고지하도록 변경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몰카 판매 등록제가 시행이 되는데, 변형된 카메라, 아까 일부에서 말씀드렸죠. 카메라를 수입하거나 판매업자는 모두 등록을 하고 어떻게 또 유통되었는가, 소고기 이력 추적하듯이 유통 이력을 전부 구축해서 확인한다, 단계별로. 그 다음에 합동강간이나 미성년자 강간 등 중대성범죄자에 대해서는 예비음모죄를 신설한다. 자, 예비음모죄는 내란이나 살인이나 강도와 같은 매우 중대한 범죄에만 예비음모죄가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모의만 하는 것도 처벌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예비음모죄가 없는데 합동강간, 떼를 지어서 강간한다, 또는 미성년자를 강간하라고 마음만 먹어도 처벌한다는 뜻입니다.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아동 청소년의 성착취물을 광고하는 행위도 범죄로 규정해서 처벌한다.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판매할 경우는 최저 형량이 오 년 이상이다. 어, 저 팔았다는 절단 나는 거죠. 집안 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업화 조직화되는 범죄를 억제하기 위해서 범죄 수익의 환수를 대폭적으로 강화했는데 독립몰수제를 신설한다. 이게 뭐냐면 피의자가 해외로 도피하거나 사망할 경우에는 몰수할 수 없는데 이런 경우에도 그 사람들이 없어도 죽어도 기소나 유죄 판결 없어도 몰수를 가능할 수도, 수익만 몰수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죠. 아주 특이한 제도입니다. 그 다음에 범행기간 중에 취득한 모든 재산을 범죄 수익으로 봐서 몽땅 다 국가가 압수해 가는 거죠. 몰수해 가는 겁니다. 자, 이런 제도도 신기한다. 그 다음에 수사 단계부터 중범죄 가해자의 얼굴 등 신상 공개를 적극적으로 하고 잠입수사 제도를 도입한다. 자, 이 잠입수사 제도, 이건 별도로 경찰 면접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별도로 다루겠지만 이건 간략히 말씀드리면 수사관이 미성년자라고 위장을 해서 어, 디지털 성범죄, 미성년자 상대로서 디지털 성범죄 저지른 사람을 체포하거나 검거하는 수사 기법입니다. 일종의 함정수사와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잠입수사 제도를 명시적으로 법률에 허용함으로써 합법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저기에 대해서는 위법성 논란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다음에 다루도록 하고, 그 다음에 공무원이 몰카 범죄를 저지르면 무조건 공직에서 아웃시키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시행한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적 있죠. 자, 두 번째 대책입니다. 아동 청소년을 확실히 보호하기 위한 대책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온라인 그루밍을 처벌하는 규정을 신설한다. 자, 이 그루밍은 뭐냐면 어, 자기를 절대적으로 믿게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고 어느 정도 믿게 되면 그 다음에는 마치 성행위라든가 걸 강요하면서, 강요했음에도 불구하고도 불구하고 마치 그 미성년자가 동의를 한 것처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착취를 하는 것이죠. 강간이나 추행하는 것입니다. 자, 온라인 그루밍도 처벌한다. 오프라인 그루밍뿐 아니고 온라인 그루밍도 처벌한다. 목사가 뭐 여성, 여성 중학생들을 그렇게 온라인 그루밍으로 처, 어, 유혹한 적이 있죠. 어. 그 다음 미성년자 의제강간 연령이 현재 십삼 세 미만인데 십육 세 미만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자, 의제강간은 원래는 강간이 아닌데 강간으로 보는 죄를 말합니다. 즉 십삼 세 미만의 여성하고 또는 남성하고 관계를 했는데 합의해서 관계를 하더라도 무조건 처벌하는 규정이에요. 자, 그게 십삼 세 미만인데 지금 앞으로는 열네 살 미만, 즉 열다섯 살까지는 합의하거나 동의해도 무조건 강간으로 처벌한다. 이런 뜻입니다. 외국의 어떤 사례를 좀 참고한 거예요. 그 다음에 성매수 연루 아동 청소년을 모두 피해자로 무조건 본다. 자, 자발적 성매도자라는 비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 무조건 피해자로 본다.
주민번호 변경 기한을 기존 삼 개월에서 삼 주로 단축한다. 피해자가 원하면 빨리 바꿔준다는 뜻입니다. 피해자 보호 대책이죠. 자, 세 번째 대책으로는 수요 차단 및 인식 개선입니다. 자, 수요가 있는 것에 공급이 있기 때문에 수요를 차단하면 공급이 줄 것이다. 성착취물 영상이 줄어들 것이다. 그런 인식에 바탕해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아동 성착취물 소지죄 외에 성인 대상 성범죄물 소유죄도 처벌한다. 아, 이거 이제 큰일 났네요. 성인들이 성인 야동을 갖고 있어도 처벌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잘 들어야 됩니다. 뭐 자칫하면 모든 사람이 전과자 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되죠. 이것도 가지면 안 됩니다. 다운받아도 안 돼요. 아동 청소년은 성착취물 구매죄를 신설한다. 자, 일단 보통 옛날에 물건을 샀죠. 음란 사이트, 포르노 사이트 이런 물건들을 뭐 음란 씨디를 샀는데 온라인으로 다운받아도 처벌됩니다. 다운받는 게 구매죄예요. 그 컴퓨터에 들어있어도 처벌되는 거예요. 휴대폰에 들어있어도 처벌된다. 구매죄를 신설했다. 그 다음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로 벌금형만 받아도 어린이집 같은데 학교에 취업할 수가 없게 된다. 무슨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성인지 감성 교육을 강화해서 어, 여성의 입장에서 성을 바라보는 그런 어떤 교육을 좀 해야 되겠다. 왜곡된 어, 성관념을 좀 바로잡아야 되겠다. 이런 얘기고, 네 번째로 피해자 지원 대책입니다. 자, 피해자 지원 대책이니까 피해 영상물의 신속한 삭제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게 안 이루어져 가지고 피해자들이 이중 삼중 고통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야간에도 신속 삭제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데 이십사 시간 원스톱 지원체계를 지원체계를 확립하고, 기존의 선심의 후 삭제, 심의가 끝나야 삭제했는데 이러면 시간이 걸리죠. 앞으로는 선삭제하고 삼 일 내에 심의를 해서 삼 일 안에 모든 것을 결판낸다. 즉 유통을 긴급 차단하는데 불법 영상, 영상물의 삭제 차단 기한이 십 일에서 삼 일 이내로 빠르면 하루 이틀에 삭제된다. 내 음란 영상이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것을 빨리 없어지게 만들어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 외에도 챗봇 등을 활용해서 신고 기능을 적극적으로 강화하도록 하고, 사후 대응이 아닌 사전에 추적조사를 통해서 디지털 성범죄에 미리미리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가겠다. 사후 약방문은 좋지 않다. 안 하겠다는 뜻이죠. 다섯 번째 대책입니다. 인터넷 사업자의 책임 강화 대책인데, 첫째, 삭제 대상 성범죄물의 범위를 기존의 불법 촬영물에서 디지털 성범죄물 전체로 확대했다. 자, 이런 물건, 이런 디지털 성범죄물 전부는 무조건 삭제해야 됩니다.
자, 삭제를 안 하게 되면 기존에 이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던 것을 징벌적 과징금했다. 이건 무슨 말이냐? 과태료 이천만 원 이하인데 징벌적 과징금은 엄청나게 센 경제적 어떤 그 불이익을 주겠다는 뜻입니다. 엄청난 돈을 내야 됩니다. 과징금 뭐, 뭐 오천만 원, 일억씩 부과하겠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필터링 의무 범위를 확대해서 기존에 웹하드 사업자에게만 인정되던, 의무적으로 인정되던 필터링 의무를 운영자나 부가통신 사업자 등 모든 사업자는 이런 어, 디지털 음란물이 유통되지 않도록 필터링을 해야 될 의무가 부여됩니다. 자, 이것이 인터넷 사업자의 책임 강화 대책입니다. 자, 이상 나온 것들을 한번 복잡하기 때문에 요약해 보겠습니다. 요약하면, 자, 법을, 법의 어떤 규정을 신설해야 될 어떤 내용은 이렇습니다. 미성년자 강간 예비모죄, 아동 성착취물 구매죄, 온라인 그루밍죄, 성인 대상 성범죄물 소지죄, 독립몰수제, 잠입수사제도, 이런 것들은 법의 새로운 규정을 만들어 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단순히 법만 개정, 법의 조항만 일부 개정하면 되는 것들은 변형 몰카 등록제, 불법 영상물 제작 유포자에 대해서 벌금형을 없애고 징역형만 부과하는 제도, 의제 강한 연령을 십육 세 미만으로 바꾸는 것, 수사 단계부터 신상을 적극적으로 공개하는 것들은 단순히 법만 개정해도 될 수 있다. 자, 법을 개정하든 법 규정을 신설하든 어쨌든 빨리 법이 개정되고 신설돼서 이런 디지털 성범죄가 우리 사회에서 없어지도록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정부에서 발표한 대책만으로 모든 것이 완벽한가 했을 때 조금 부족한 데 있어요. 보완할 점, 국외부처 비상설회의 체제를 전담 상설기구 체제를 만들 필요가 있고, 미성년자 성착취물을 실시간으로 스트리밍, 보기만 하고 다운로드 받지 않은 사람은 처벌 규정이 없는데 이것도 처벌할 필요가 있고, 미성년자의 성착취물 소유자의 처벌 형량이 너무 낮아요. 외국은 우리나라보다 열 배, 스무 배입니다. 십 년, 이십 년의 징역형이에요. 소지만 해도. 우리 낮으니까 이것도 바꿀 필요가 있고, 성착취물 이용해서 협박하는 행위의 처벌 규정이 없는데 이것도 특수협박죄를 신설해서 처벌할 필요가 있고, 마지막으로 법원이 아무리 법, 법정형이 세도 법원에서 이런저런 이유로 선고 형량이 낮으면 아무 의미가 없죠. 선고 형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대법원 양형위원회와 잘 합의할, 협의할 필요가 있다. 자, 정부 처벌은 무겁게 보호는 철저하게, 이 대책이 잘 시행이 돼서 우리 사회에서 디지털 성범죄가 뿌리 뽑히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